자, 안녕하십니까.
네. 뭘 하자는 거지?
요즘 가장 많이 상담하는 게 이 아파트 지금 사야 되나요?
네.
이 아파트 지금 사야 되나요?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제가 그냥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
네.
좋은 놈이야.
네.
이 아파트 단지 자체가 좋은, 지금은 아파트 단지 자체를 봐야지 아파트를 보면 안 돼요.
음.
즉, 숲을 보고 나무를 골라야지 나무를 보고 숲을 고르면 안 돼.
음. 아우, 어렵다.
사람들이 거꾸로 해. 이 아파트가 전망이 좋다고 걔를 사.
어,
근데 그 아파트가 입지가 후졌어.
어, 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입지가 좋은 곳, 즉 숲이 좋은 곳에서 좋은 나무를 골라야 돼. 좋은 집을 골라야지.
네.
예. 나무만 좋다고 전망이 좋다고 후진 숲, 민둥산을 사면 안 되잖아, 그러잖아.
네. 많은 분들이 그런 오류 많이 하시더라고.
되게 그런 분들이 많이 하는데 지금 사실은 많은 분들의 상담하는 고민이 그거예요.
음. 네.
이거 지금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단 거야.
음. 음.
아닙니다.
선택권은 아주 많이 있어요, 앞으로도.
<laughs> 자, 2편한 2차나 2편한 1차 이런 좋은 놈들을 예전에 가격이 막 오르는데 사람들이 막 후닥닥 사서 사뒀잖아요.
<laughs> 음. 네.
좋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앞으로 걔보다 좋은 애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치.
이때는 좀 서두르셔야 됩니다.
음.
2편한 2차 계약도 서두르셔갖고 하셨잖아요. 그죠? 그게 맞는 거예요.
네.
왜?
음.
워낙 좋은 애니까. 자, 그런데 2편한 2차보다 입지가 한참 떨어진다.
음. 음.
서둘러 계약을 해야 돼요? 생각해 봐야 돼요?
생각해 봐야 돼.
생각해 봐야지. 왜? 걔보다 좋은 애들이 훨씬 많으니까.
음.
얘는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지 대방이나 2편한 2차나 뭐 이런 거다. 그럼 얘는 빨리빨리 계약을 해줘야 돼.
음.
왜? 가격이 오를 확률이 높아.
음.
자, 그런데 2편한 2차나 얘보다 입지가 현격하게 몇 단계 떨어져.
음.
그럼 빨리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해야지. 왜? 얘보다 좋은 애들이 앞에서 계속 나오는데.
그런 애들은 항상 가면 물건이 있던데.
예, 근데 이거를 거꾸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어.
예. 자, 분양권은 가장 좋은 놈은 서둘러서 사고 가장 좋은 놈 기준으로 몇 단계 떨어지는 애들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음.
예.
음.
왜냐하면 우리 이 밀락 2지구 한번 보세요. 호반 베르디움 걔 빼고 나머지 애들이 얼만큼 올라요?
호반만 열심히 오르죠.
호반만 오르잖아요.
호반 1차만.
예. 호반만 오르잖아요. 그러니 그 주변에 나쁜 거 아무리 사서 기대해봐 안 올라요.
입지가 좋아서. 음.
예. 그러니까 가장 좋은 놈은 빨리, 빨리 사는 거고 나쁜 놈들은 기다리는 거예요.
네.
거꾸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
<laughs>
여러분들 상담에 대한 모든 해답을 오늘 다 드렸습니다.
아, 이거 간단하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네.
벤츠가 싸게 나왔으면 빨리 사야지.
아.
그쵸?
<laughs>
티코가 싸게 나왔대.
<laughs> 아.
생각해 봐야지. 예, 간단한 겁니다. 그냥. 예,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음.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